안녕하십니까. 위더스 가이드의 박종수 목사입니다. 한 주간 가정예배 잘 드리셨나요? 가정 안에서의 예배, 그 어떤 예배들도 중요하지만 가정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예배가 무엇보다 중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정 안에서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위더스 가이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는 묵상 나눔 가정 예배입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 말씀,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갈렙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땅을 분배받는 과정 가운데에 갈렙은 이미 자신이 들어가고 싶은 땅을 정해놓았습니다. 원래 자신들이 차지해야 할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고 난 이후에 이제 본인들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 나아가겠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갈렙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왜 갈렙에게 그 땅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첫째는 여호와께 충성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12 정탐꾼으로 정탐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12명 중에 2명만이 가나안 땅을 이길 수 있다, 칠 수 있다라고 고백했는데 그 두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충성하였던 그 갈렙, 하나님께서는 그 충성을 보시고 갈렙이 원했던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이죠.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믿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주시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믿고 힘들고 어려운 여정이지만 그 여정을 이겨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이 원했던 그 땅 또한 차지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땅을 차지하러 갔기 때문입니다. 즉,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내어 보이는, 드러내 보이는 그와 같은 믿음의 모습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갈렙에게 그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기업을 분배받고 나아갑니다. 그 기업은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확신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만큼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기업들을 누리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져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브루타 가정예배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24장 44절에서 51절까지 말씀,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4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마지막 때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 가운데 여러 많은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계신데요. 첫 번째는 마지막 때는 언제 올지 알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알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때쯤 하나님을 믿거나 그때쯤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언제인지 정확히 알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마지막 때는 있다는 사실을 계속적으로 제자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항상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 올지 알 수 없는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즉, 언제 올지 알 수 없기에 우리는 항상 그 마지막 때인 것처럼 살아야 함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루하루 우리의 삶이 정말 마지막 때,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와 같은 모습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언제일지 알 수 없지만 마지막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육체적인 마지막 때가 있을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때인 마지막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마지막은 누구도 벗어날 수 없는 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마지막 때, 그리고 그 마지막 때를 넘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루하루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할 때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득하시고 가정 안에서 예배가 넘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